오늘은 장을 보는 시간. 나는 장을 볼 때마다 보통 사람의 두 번의 시간이 걸린다. 우선 나는 과일과 야채를 집중적으로 많이 사고, 그리고 저 기업들이 포장해 놓은 이 음식들의 포장지를 다 열어서 그 기업들에게 그대로 주고 온다. 오늘 내가 어떻게 포장지를 집에 갖고 오지 않는지 보여주고 싶다. 나는 아직도 기업들이 왜 이렇게 플라스틱 포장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. 그리고 우리들이 왜 그거에 대한 비판의 의식을 갖지 않는지도 이해할 수 없다. 집에 이 포장지를 다 가져오는 순간 그 포장지의 쓰레기 책임은 다 나한테 주어지는 것이다. 누가 이 기업들이 이렇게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해도 제재하지 않게 해놨는가? 그리고 왜 우리가 하나하나 하나 재활용이라는 이름하에 이 플라스틱에 대한 책임을 개개인이 져야 하는가? 나는 요즘 이런저런 활동을 하면서 이 세상에 지구를 사랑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게 되었다. 이분들은 이렇게 플라스틱이 남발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. 나름대로 집에서 재활용하려고 분리수거하려고 엄청 노력한다. 그러나 기업과 정부는 아직도 이 악순환을 반복하고 있다. 나는 오늘도 주장한다. 기업은 당장 플라스틱 생산을 멈춰라. 그리고 정부는 그런 기업에게 법 제정을 하여 강력하게 규제하고 통제하는 법을 만들어라. 이 지구를 살리고 우리 아이들이 아무 문제 없이 이 세대를 살아가려면 우리는 지금부터 당장 바뀌어야 한다. 사람들은 준비가 되어 있다. 이제 기업과 정부가 바뀌어야 할 시간인 것이다. 나는 비건전문가, 실천하는 비건. 오늘도 다시 장을 보면서 이 플라스틱이 남용되는 것을 또 내 눈으로 확인하면서 화딱지 이만큼 나면서 또 내 목소리를 내어본다.